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분을 한 개도 있고 묶음도 있고 특가 판매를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 화분은 1번입니다. 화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거든요. 아주 화분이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고요. 또 여기까지 이렇게 그림이 있고 밑에 9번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크기는 10 곱하기 11cm 나옵니다. 1번에 1번이고요. 이 화분은 1번에 2번입니다. 2번은 옆에 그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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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져 있어요. 1번에 2번입니다. 이 화분은 1번에 3번입니다. 옆에는 그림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고 모두 다 안 예쁜 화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번에 1번, 1번에 2번, 1번에 3번입니다. 가격은 한 개에 39,000원입니다. 이 화분은 이제 2번입니다. 이 화분은 앞에 이렇게, 이 화분도 참 이렇게 화분이 고급스럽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밑에 굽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또 색깔이 조금 다르죠. 돌아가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1 곱하기 10cm 나옵니다. 가격은 두 개에 42,000원입니다. 모두 특가로 오늘 화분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화분은 3번입니다. 화분이 전체적으로 볼 때 이렇게 어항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자주색하고 파랑색하고 갈색하고 세 가지로 구성을 맞춰 봤습니다. 크기는 15, 가로 15, 높이 12cm 나옵니다. 세 개의 가격은 31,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화분이 좀 큼직하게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4번입니다. 4번은 화분이 작은 공방의 화분인데 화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답니다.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있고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개는 노란 꽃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크기는 7 곱하기 20cm 나오고요. 이런 화분은 목대에 있는 화분으로 이렇게 늘어뜨리는 그런 또 다육이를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두 개 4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 4번하고 똑같은 화분인데 그림이 앞에 이렇게 그림이 다르답니다. 밑에 9번 이렇게 똑같고요. 또 한 개는 파랑색 꽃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어요. 크기는 7 곱하기 20cm 똑같고요. 두 개 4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도 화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림이 앞에부터 뒤에 돌아가면서 양사면으로 이렇게 다 바탕에 무늬가 있고요. 앞에는 해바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0 곱하기 16.5 나오고요. 가격은 34,000원입니다. 크기는 종이컵하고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이 정도 됩니다. 7번입니다. 7번은 꿈공방 화분으로 화분이 이 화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화분이랍니다. 나무가 이렇게 있고 집이 두 채가 있고요. 꿈공방 화분이랍니다. 위에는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13.5, 세로는 10cm, 높이는 11.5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이 화분은 주황하고 파랑하고 두 개를 하셔도 되고 또 빨강하고 파랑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하셔도 됩니다. 두 개에 45,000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이렇게 고양이 그림이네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고양이 그림이 되어 있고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이 화분도 고급스럽답니다. 크기는 10 곱하기 10.5 나오고요.
크기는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가로는 10cm, 높이는 10.5 이렇게 됩니다. 가격은 한 개 18,000원으로 준비를 했답니다. 8번에 1번이고요. 이 화분은 8번에 2번입니다. 8번에 3번이고요. 8번에 4번입니다. 8에 5번이고요. 8에 6번입니다. 8에 7번입니다. 이렇게 고양이 그림도 있고 사람 얼굴도 있고 이렇게 8번 전체 8번에 7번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앞에 이렇게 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밑에 9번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깊이가 있는 화분이랍니다. 8 곱하기 12.5 나오고요. 핑크색하고 하늘색하고 연한 핑크색하고 세 개 구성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세 개 아주 많이 착한 가격으로 세 개 45,000원에 준비를 했답니다. 예, 9번입니다. 9번은 종이컵을 넣었을 때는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위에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깊이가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9.5 곱하기 12cm 나옵니다. 높이는 12cm. 색깔은 흰색하고 초록색하고 두 개 23,000원입니다. 종이컵을 넣을 때 이런 크기랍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이렇게 가방 모양이죠. 화분이 위에는 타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그림이 이렇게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가로는 13cm, 세로는 10.5, 높이는 15cm 나옵니다. 가격은 한 개 19,000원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아주 깊이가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앞에 그림이 장미 그림이 예쁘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9번 이렇게 통풍이 잘 되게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크기는 13 곱하기 20.5 나옵니다. 가격은 한 개 23,000원입니다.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13번입니다. 모양은 똑같은데 크기가 약간씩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13.5 곱하기 20.5 됩니다. 가격은 23,000원 똑같고요. 이 화분은 14번입니다. 모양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높이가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12.5 곱하기 21.5 나오고요. 가격은 23,000원 똑같습니다. 이 화분도 종이컵을 넣어볼 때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15번입니다. 화분이 굉장히 단단하게 보이네요. 위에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고요. 앞에 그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 9번 이렇게 4개가 달려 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분홍색하고 갈색하고 두 가지를 맞춰 봤답니다. 크기는 13 곱하기 12cm 나오고요. 가격은 두 개에 42,000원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16번입니다. 화분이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생긴 이런 화분이랍니다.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9번 이런 모양으로 달려 있습니다. 보라색 꽃도 있고 분홍색 꽃도 있고 또 파란색 꽃도 있고 크기는 13.5 곱하기 9.5 나옵니다. 3개에 58,000원 준비했습니다. 종이컵을 넣어볼 때 이 정도 이런 크기랍니다. 17번입니다. 17번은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모양은 이렇습니다. 밑에 9번 이렇게 달려 있고요. 색깔은 이렇게 밤색 톤하고 분홍색 톤하고 두 개를 맞춰 봤습니다. 크기는 15 곱하기 11cm 나오고요. 가격은 두 개에 29,000원입니다. 화분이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이 화분도. 18번입니다. 앞에 그림이 이렇게 꽃 색깔이 이렇게 다 다르고요. 위에는 직사각형 모양이고 밑에 배수 구멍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앞에 그림이 이렇게 빽빽하게 아주 손이 많이 가고 장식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이런 그림도 있고요. 크기는 16.5 곱하기 10 곱하기 높이 10cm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한 개 36,000원짜리 33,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이 화분은 18번에 1번이고요. 이 화분은 18번에 2번입니다. 18번에 3번입니다. 가격은 한 개 33,000원입니다. 19번이고요. 19번은 위에는 이렇게 앞에 그림이 이렇게 있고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2가 화분입니다. 그림이 색깔이 이렇게 약간 다르고요. 크기는 10.5 곱하기 10cm 나옵니다. 두 개에 19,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정도 됩니다. 크기는. 20번입니다. 20번은 위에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앞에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밑에 9번 4개가 이렇게 튼실하게 달려 있고요. 화분이 굉장히 단단하고 튼실해 보입니다. 크기는 12 곱하기 12cm 나오고요. 가격은 한 개 28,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주 많이 특가를 한 가격이랍니다. 이 화분은 21번입니다. 21번 단화 화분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입니다. 앞에는 그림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있고요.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4개가 달려 있어요. 크기는 18.5 곱하기 16.5 나옵니다. 화분이 굉장히 큰 화분이랍니다. 가로가 18.5 곱하기 16.5랍니다. 이 화분은 21번에 1번이고요. 1번은 그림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21에 2번입니다. 이 화분은 21에 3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한 개에 38,000원입니다. 화분이 굉장히 단단하고 크고 이 화분도 고급스럽답니다.
22번입니다. 22번은 화분이 위에가 이렇게 원으로 생겼고요. 앞에는 해바라기가 전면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통풍이 잘 되게 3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배수구멍도 엄청 이렇게 큼직하게 뚫려 있네요. 크기는 12.5 곱하기 12.5, 가격은 아주 많이 착한 가격 28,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23번입니다. 23번은 위에는 사각형 모양이고요. 남자애가 이렇게 걸터 있는 모양이고요. 앞에 강아지도 있고 밑에 9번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크기는 10.5 곱하기 9.5 나오고요. 가격은 한 개 22,000원입니다. 이 화분은 23번에 1번이고요. 23번에 2번입니다. 23번에 2번은 이렇게 여자애고 23번에 1번은 남자 그림이랍니다. 이렇게 23번 이렇게 한 쌍으로 해도 너무 예쁘겠죠. 가격은 한 개에 22,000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모두 화분이 고급스럽고 좀 고가이긴 하지만은 이 기회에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